아주 중요한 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공부를 하시는 분은 잘 하시는 거다 이런 말입니다. 지금 꼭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한 걸로 또 다시 넘어가 봅니다. 자, 이 눈부터. 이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눈을 떠도 되지만, 그러나 기존에 계신 분들은 눈을 떠라 감으라.
감으라.
감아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눈 감고 고등학교 삼 학년 영어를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하시, 해보니까 어려워요, 쉬워요? 쉽잖아요. 어렵지 않아요. 음. 근데 가리키는, 그러니까 누가, 어떤 교수를 만나야 중요해요. 저도 제 얘기를 하면 한국에서 최고의 명문 교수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분이 나를 삼십 년을 가르쳐줬어요. 만날 때마다. 그 바람에 제가 그냥 뭐 어디 공부, 사실 제가 미국서 박사밖에 못했어요, 그분이. 근데 난 충남대학교에서 받았는데 아주 그분한테, 그분의 눈에는 충남대학교 학교도 아니야. 그 논문 갖다 주니까 했다고 해. 자기 말을 안 들었다고. 근데 난 사실 미국에서 공부를 했지만 미국에서 또 다시 박사를 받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게. 왜냐하면 공부해도 뭐 그러니까 중요한 건 또 미국 가서 살라는 것도 나는 안, 안 갔어요. 나는 우리 한국이 좋지 미국은 안 좋더라고요. 자, 한번 눈 감고 해봅니다. 자, 저 오늘 처음 오신 분은 눈 뜨시고 나머지 눈 감으시고 자, 한번 해봐요. 이분은 입니다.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나는 삽니다. 이분은 입니다. 나의 어머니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삽니다. 이분은 입니다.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그를 향하여 나는 갑니다. 이분은 입니다. 나의 어머니입니다. 그리고 그를 향하여 나의 누이는 갑니다. 매일 매일. 이분은 입니다. 나의 아버지입니다. 네, 오늘 뭐 처음 분을 위해서 찍어줄게. 그런데 우리 기존 분들은 눈을 뜨시면 안 돼요. <laughs> 그리고 그 위에서 우리는 삽니다. 이분은 입니다. 나의 할, 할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그분 위에서 나의 아버지는 삽니다. 네, live예요, lives예요? 네, lives입니다. 네, 그렇죠. 네, 삼십남 소년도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해봅니다. 이분은 입니다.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그를 위하여 우리는 섬깁니다. 예, 우리니까 serves가 아니죠? 예, 이분은 입니다.
우리는 we.
나의 아버지입니다.
Father.
그리고 그를 위하여 나의 형제들은
My
섬깁니다. 예, brothers니까 serves가 아니죠. 그 다음에 이분은 입니다. 나의 아버지입니다.
My father.
그리고 그를 통하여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Through.
그렇죠. 이분은 입니다. 나의 할머니입니다.
grandmother.
그리고 그를 통하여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Through.
그 역사를.
We know history.
예, the죠. The가 아니고 the history. 그렇죠. 이분은 입니다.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그에 관하여 우리는 생각합니다.
Think.
이분은 입니다. 나의 하나님입니다.
My God.
그리고 그분에 관하여 우리는 생각합니다.
About. We think.
그렇죠.
우리는 생각한다. We think.
네, 생각합니다. Think이죠. 사물이죠. 네. 자, 우리 사물 먼저 외워볼까요? 안에서부터 시작.
In
In which. 그 안에서, 그 안에서 또 뭐예요?
Which.
한, 한글로 외우십시오. 자, 안에서, 그 다음에 뭐예요? 안에서. 그 다음에 뭐예요?
안에서.
안에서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향하여.
향하여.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그를 위하여.
그리고 그 위에서, 그 다음에.
그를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그렇죠. 그 다음에
그를 통하여.
통하여. 그렇죠. 그 다음에 그리고 그에 관하여.
그를 관하여.
그렇죠. 그 다음에 다 했죠? 자, 그럼 한번 한글로 해봅니다. 이분은, 이것은 입니다.
Is
나의 학교입니다.
my school.
그리고 그 안에서 나는 공부합니다.
In
I study.
이것은 입니다. 나의 학교입니다.
My school.
그리고 그 안에서 그 여자는 공부하고 있습니다.
In she study.
그렇죠. Studies가 되죠?
Studies. Studies.
네, 이것은 입니다. 나의 대학입니다.
My university.
그리고 그것을 향하여 나는 가고 있습니다.
I going.
그렇죠.
I am going to go죠. 이것은 입니다. 나의 학교입니다.
My school.
그리고 그것을 향하여 그녀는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입니다.
Is.
나의 대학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서 많은 사람들이 공부합니다.
Many. Study.
그렇죠. 많은 사람이니까 studies가 아닙니다.
Study.
이것은 입니다. 나의 학교입니다.
My school.
그리고 그 위에서 그는 삽니다.
On which. 그는 he, he lives.
Lives죠? 네, 그, 그라고 하는 단수니까요.
He lives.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잘하셨어요.
근데 저기다 S 안 붙여도 돼요? 많은 사람들이라면 many peoples S 안 붙여요?
He lives. He.
예,
돼요?
People.
마, 많은 사람은 복수니까 study가 됩니다.
복수니까 뭐.
아시겠죠?
아니, S 붙이는 거 people에다가 peoples 복수니까 많은 사람이니까 S 안 붙여도 돼요?
Many people.
예, people 하면 복수가 다 됩니다.
돼요?
예, 예, people 하면은 예, 사람들이라는 말이에요.
사람들,
예.
많은 사람들.
예, 그 다음에 이, 이거 했죠?
many study people.
그 다음에 이것은 입니다.
This.
나의 대학입니다.
My college.
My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 나는 섬깁니다.
I.
이것은 입니다.
is
나의 학교입니다.
my school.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 그는 섬기고 있습니다.
Serves.
근데 이제 만약에 아까 우리 저 좋은 말씀 하셨는데 peoples라고 해서 많은 사람을 강조하려면 peoples 그렇게 상관없습니다. 네, peoples 해도 돼요. People 하면 나라도 되고 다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옛날에 고등학교 다닐 때 이런 것 때문에 어떤 것은 군집명사가 되고 어떤 것은 집합명사가 된다. 그렇게 배운 겁니다. 그래서 people은 군집명사도 되고 집합명사도 됩니다. 좀 어려운 얘기인데 무슨 얘기냐면 이게 군집명사가 되면 얘를 갖다가 are라고 받아야 됩니다. Are. 그러나 집합명사가 되면 많아도 하나예요. 그래서 뭐로 받아요? Is로 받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people도 역시 그런 도, 도, 명사입니다.
Is나 are.
그러나 peoples로 상관없죠. 뭐라 그러면 나는 많은 걸 강조하려고 했다. 그러면 되니까. 그 다음에 자, 이것은 입니다.
Is.
나의 대학입니다.
My college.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 나는 섬깁니다.
이것은 입니다. 나의 학교입니다.
My school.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 그는 섬깁니다.
He He serves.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밑에.
He serves.
근데 이제 우리 아까 지금 장옥희 씨가 말한 건, 질문한 건 굉장히 좀 차, 차원이 높은 차원인데, 무슨 얘기냐면 고등학교 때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 똑같은 건데도 어떤 건 is로 쓰고 어떤 건 are로 쓰냐, 그걸 배웠죠.
He serves. 네.
그런데 그게 이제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제가 이제 그것도 좀 알려드릴게요. 한번 물머리. 제가 이제 한양대학교는 항상 하는데 그거 알려주고 있어요.
물머리,
항상. 가매표, 물머리.
가매트, 물머리,
뭐냐? 잘 보세요. 쉽게 말하면 제가 이제 항상 쉽게 만드는 거예요. 이 영어에는요, 물로 보는 게 있어요. 그걸 이제 양이라 그래요. 그게 뭐냐? 먼저 이제 과자로 보는 게 있어요. 그걸 우리가 물질 명사라 그래요. 그럼 뭐냐? 물질 명사는 한, 한 보통 명사.
보통명사,
동명사.
그 물질 명사예요. 이런 것들은 과자. 그래서 하면 과자.
과자.
과자,
그래서 우리나라 말은 계속 영어가 어려운 거예요. 물도 많다 그래요, 먼다 그래요.
많다,
많다죠. 또 과자도 많다 그래요, 먼다 그래요.
많다,
근데 영어는 달라요. 영어는 과자는 한번 가매퓨, 과자는 한번 많으면 한번 many, 적으면 few라 그래요.
가매표, many, few,
아시겠어요?
F E W
네, F E W. 그래서 과자는 달라요.
치킨.
가, 과, 매표에. 그래서 물질명사는 많으면 many라 그러고 적으면은 뭐라 그래요?
Q
few라 그래요. Few. 근데 물 같은 경우는 달라요. 또 물은 뭐냐? 한번 추상명사.
추상명사,
예, 추상명사. 사랑 이것은 물로 봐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집합명사.
집합명사,
예, 집합명사도 하나를 갖다가 전체를 갖다가 물로 봐요. 예, 집합명사, 추상명사 이런 것들을 할 때는 많아, 많으면 뭐라 그러냐? 마, 많을 때는 much, much.
much, much,
적을 때는 little이라고 그래요.
리들.
Little. 이것 때문에 고등학교 때 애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왜? 이걸 선생님이 저처럼 이렇게 과자는 이렇다 예, 해주지 않고, 자, 물질명사, 추상명사, 가상명사, 웬 명사가 이렇게 많아요? 집합명사. 근데 알고 보면 크게 나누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물로 보는 거예요. 자, 물을 두 방울을 하나 딱 합쳐놓으면 두 방울이에요? 한 방울이에요?
한 방울,
근데 과자는 두 개를 딱 놓으면은 두 개예요? 하나예요?
두 개,
그러니까 과자는 많으면은 복수예요. 그래서 are라고 받아요, 영어로. 적으면은 뭐예요? is로 받아요, 하나는. 근데 물로 보는 게 또 있는 거예요. 아주 과자로 보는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물질 명사예요.
근데 그 우리나라는 과자든 물이든 많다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영어는 달라요. 물로 보는 걸 우리가 양이라고 그래요. 양. 아시겠죠? 그래서 양으로 봤을 때는 뭐냐? 추상명사, 뭐 사랑 이런 거 있죠? 예, 이런 것도 집합명사. 아까 말했던 people 이런 거. people은 is로 받아요. 아시겠죠? 근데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명사인데 과자로 보는 거, 물로 보는 게 달라요. 그걸 이제 어렵게 말하면 그렇죠. 물질명사, 추상명사 이렇게 말해요.
물질명, 추상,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면 셀 수 있는 명사, 그걸 가산명사라 그래요.
될 수 있는
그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 그것을 불가산명사라 그래요.
될 수 없는
그러니까 중학교, 고등학생 죽는 거예요. 왜? 이 도대체 걔들이 한문을 알아요, 몰라요? 모르잖아요. 근데 불가산명사, 가산명사인데 가산명사 중에는 물질명사가 있고 또 뭐가 있고 또 불가산명사 중에는 추상명사가 있고 뭐가 있고 막 얘기하니까 뭐 군집명사, 군집명사는 가산명사죠. 그렇게 하니까 막 헷갈리는 거예요. 요새도 우리 그 한양대 나온 분이 이분, 이것 때문에 막 헷갈려서 와, 영어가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예요. 내가 그랬어요. 이제는 옛날 고등학교나 대학교 다닐 때처럼 공부하지 말아라. 이분이 시험을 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한국에서 시험을 치려면 이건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 반드시 문제가 나오거든요. 아까 말한 people 해놓고 다음에서 맞는 동사는 일 번 are, 이 번 is, 삼 번은 막 삼천포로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두 개만 헷갈리지 나머지는 다 삼천포예요. will be, have 뭐 조그맣게 나요. 그러면 거기 위에서 봤을 때 people 해놓고 한 사람이면 is겠어요, are겠어요? 예, 뒤에 문장을 보면 돼요. 뒤에 문장 보면 예, is가 되죠. 근데 여러 사람 they라고 나왔어요, 뒤에. 그럼 뭐예요? are로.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그냥 물 보고 과자로 보면 이제 끝나는데 또 하나가 있는 게 양쪽을 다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왜? 추상명사로도 되고, 아, 저기, 집합명사도 되고, 추상명, 저기, 군집명사도 되는 게 있어요. 근데 군집명사면 어렵죠? 뭐예요? 하면서 떼거리.
떼고,
떼거리 군자예요. 무리 군자예요. 그래서 집합명사는 뭐예요? 하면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니까 커도 덩어리예요? 아니에요.
덩어리,
그러니까 커도 단수로 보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의 아들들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영어에 아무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이건. 난 써먹은 적이 없어요. 근데 시험 볼 때는 대학교 시험, 석사 시험, 박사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거예요. 이건. 그러니까 제 머리는 딸딸딸 다 외우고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을. 그런데 그걸 갖다가 책 그대로 공부하면 안 돼요. 여러분 자녀들한테도 하면 책 그대로 공부하지 말고 네가 따로 만들어라.
책 그대로,
이해를 한다면 쉽게 만들어줘야 돼요. 책 그대로 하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라요. 막 군집명사, 집합명사에다가 뭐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가산명사 하면 셀 수 있는 거죠. 과자라고 하면 돼요. 불가산명사는 셀 수 없는 거죠. 물방울을 셀 수 있어요? 못 세요?
못세,
사랑을 셀 수 있어요? 못 세요? 그래서 그것은 불가산명사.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이 미국 사람들은 그것을 아주 정확하게 가려줘요. 그래서 반드시 과자일 때, 다시 말하면 가산명사일 때는 하면서 가매표, 많은 건 many고 적은 건 few예요.
가매표.
가산명사는. 그럼 불가산명사는 어떻게 하는가? 항상 불가산명사 내가 뭐라 했어요? 물머리.
물머리.
예, 그래서 많을 때는 much고 적을 때는 little이에요. 아까 물으신 게 바로 그거예요, 저한테. 예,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외울 필요 없어요. 여기에서 다시 대학교 가실 분 있어요? <laughs> 없죠? 할 필요 없어요. 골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 그러니까 이런 쓸, 그래서 지금 한국 영어가 죽었다는 거예요. 왜? 쓸데없는 놈들을 엄청나게 오는 건데 써먹을 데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하다 보면 미국 사람들한테 안 통하고 그냥 아무렇게나 하면 되거든요. 뭐 물도 막 해도 되고 뭐 그걸 꽉 그걸 할 필요 없어요. 왜 그러냐? 두 가지 때문에. 첫째, 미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유학을 왔을 때, 야, 너네들이 미국 살려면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 된다 해서 일부러 어렵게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걸 토플이라고 해요. 제가 토플 이십 년 가르치거든요. 두 번째, 일본 사람들이 아주 그걸 충성스럽게 따라갔어요. 우리 한국의 교과서는 거의 다 일본에서 뺏긴 게 많아요. 성문 종합영어 뭐 전부 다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무조건 그게 좋은 줄 알고 해요. 그러다 미국 유학 가면 이거 하는 거예요. 왜? 아무 소용도 없거든요. 미국 사람 그거 안 따지거든요. 그런 거. 그런데 지금 우리 한국의 대학교 또 고등학교 죽어라고 공부하는 게 바로 그런 것들이에요. 아마 중학교 다니시면 이제 그거 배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삼 인칭 단수 현재 뭐 영어 선생님들한테는 그게 입에 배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물으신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그걸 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이제 그건 시험을 칠 거예요. 공무원 시험 하려면 반드시 해야 돼요. 아주 공무원 시험에 이게 기본으로 나와요. 아까 말했던 만명가시다도 기본으로 나오고, 또 요렇게, 요렇게 물질명사냐 이거 기본으로 나오고, 또 어떤 건 to부정사의 동사를 뭘 쓰냐, to부정사 쓰느냐, 어, 저 뭐야, 동명사 쓰느냐, 뭐 이거 기본으로 나와요. 또 관계대명사 아주 기본으로 나오고, 그거 이제 토플 이십 과에 있는데 거기서 가장 어려운 게 나와요. 박사 시험에도 가장 어려운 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옛날에 보면 국립대학은 서울대학교에서 만든 아카데미 토플을 위주로 내요. 거의 다 그렇게 합니다. 국립대학은. 그 다음에 사립대학은 고려대학교에서 만든 이재욱 토플이라고 있어요. 그걸 거의 공부해요. 근데 저는 이제 양, 양쪽을 다 제가 가르쳤었는데, 근데 뭐 그게 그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이번에는 다시 처음 오신 분들은 눈을 떠요, 감아요. 그죠? 근데 기존으로 계신 분은 떠요, 감아요. 깜깜하세요. 자, 이번은 이것은 입니다. 나의 학교입니다.
My school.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 나는 섬깁니다. 이것은 serves가 아니죠. 나니까. 예?
I serve.
한번 나는 섬기다.
나는 섬기다.
따라해보세요. 나는 섬기다.
나는 섬기다.
너는 섬기다.
너는 섬기다.
그 남자는 섬기다 스.
그 남자는 섬기다.
그 여자는 섬기다 스.
그 여자는 섬기다.
그것은 섬기다 스.
그것은 섬기다.
그러면 되죠. 그 다음에 자, 이것은 입니다. 나의 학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 그는 섬깁니다. 스.
He serves.
그렇죠. 이것은 입니다. 나의 대학입니다.
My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나는 공부합니다. 이것은 입니다. 나의 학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나는 공부합니다.
I
그 진리를 더 뭐예요?
the
진리가 truth. 한번 다 했다. truth. truth. 조금 높인 거예요. 이것은 입니다. 나의 대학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관하여 나는 공부할 수 있습니다.
about study.
이것은 입니다. 나의 뭐예요? 나의 학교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관하여 나의 연구입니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녀는 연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리저
그러니까 여기서 스터디는 뭐예요? 나의 연구입니다. 이런 말이에요.
연구 연구.
아시겠죠? 근데 좀 높, 이게 스터디란 말이 연구다 이렇게도 돼요.
저기요, 아이고, 그 가운데 있잖아요.
예.
전편에 전편에 truth라고 한 거 그냥 truth 진, 진실 그래도 되잖아요. 티에이치가 왜 똑같아요?
예, true도 됩니다. 티 알 유 이도 돼요.
예, 예.
예, true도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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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이제 긴 거죠. 다 해보세요. 이것은 입니다.
이것은
나의 어머니입니다.
My mother.
그리고 그는 입니다.
Is
매우 예쁜 소녀입니다.
very pretty girl.
그리고 그의 이름은 입니다. 민옥김입니다.
Miracle.
그리고 그를
후, whom, I
그리고 우리 뭐예요? 나는 사랑합니다.
I love.
이분은 입니다. 아, 이것은 입니다. 나의 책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입니다. 영어 책입니다. 이것은 입니다. 나의 책입니다.
Is my
그것의 그것도의 색깔은 입니다.
whose color is red.
빨갛습니다. 이것은 입니다.
This is my book.
나의 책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는 사랑합니다.
자, 그럼 이제 아, 저번에 배웠죠? 관계대명사 that를 말하는 방법이 세 가지라 했죠? 맨 앞에는 뭐가 나올 때? 의문사가 나올 때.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그는
그리고 그는
그렇죠. 여러분, 그리고 그는 하면 뭐가 돼요? Who 하면 돼요. 입니다.
Is
그 사람입니다.
The man.
그리고 그거 그 사람은 that 해야 돼.
That.
왜? Who가 나오니까 또 who 하면 안 되죠?
That.
옵니다.
Comes here.
Comes죠? 이곳에. 그렇죠. 그 다음에 사람과 사물이 나올 때 말씀드렸죠. 사람과 사물이 나오는데 개가 나오는데 who를 하면 개님이 되죠. 또 사람이 which를 하면 개새끼가 되죠. 그러니까 that를 쓰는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보세요. 뭐예요? Look at죠?
Look at.
그 소년 그리고 그 개를 그리고 그들은 그리고 그들은 그렇죠. 뛰고 있습니다.
Run.
저 너머로. 그렇죠. 그 다음에 최상급일 때 이럴 때 that를 씁니다. 예, 그래서 아, 자, 이 사람은 입니다.
Is.
가장 아, 이것은 입니다. 가장 좋은 영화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렇죠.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예, 이거, 이거는 여러분 눈 떠도 괜찮아요. 예, 이게 좀 어려운 단어니까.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대답에는 뭘 쓰지 않는다고요? 전치사를 쓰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자, 그는 입니다. 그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내가 원하는 말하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자, 의문사 한번 해볼까요? 저번에 했죠? 언제가 뭐예요?
When.
어디서?
Where.
누가? 무엇을?
What.
어떻게?
How.
왜?
Why.
자, 저거 저번에 배웠으니까 요거는 또 뭐 하실 거 오늘 거 배울 거 이제 중에서 자, 처음에 to 부정사
To 부정사.
오늘 배울 거예요. To 부정사는 뭐냐면 to 부정사는 하면 가다를 가는 것, 가는, 가기 위해로 만드는 용법.
가다를 가는 것, 가는, 가기 위해로 만드는 용법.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연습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무조건 to를 넣어주면 돼요. 자, 가는 것은 뭐예요? 가는은 뭐예요?
To go.
가기 위해는 뭐예요?
To go.
그렇죠. 말하다죠. 뭐예요? 영어가? say죠. 말하는 것은 뭐예요?
To say.
그렇죠. 말하는 것, 말하는 뭐예요?
To say.
말하기 위하여는 뭐예요?
To say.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 말하는 것을 명사적 용법으로 배우신 거예요. 아시겠죠? 말하는 뭐냐? 형용사 용법인 거예요. 그 다음에 말하기 위하여는 뭐로 본 거예요? 부사적 용법. 그렇게 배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명사적 용법 할 필요 없어요. 세 가지만 외우면 돼요. 항상 나 가는 것은 이다 쉽다.
가는 것은 이다 쉽다.
차 가는 이다 빠르다.
이다 빠르다.
나는 걷는다.
나는 걷는다.
가기 위해.
가기 위해.
요 세 가지만 한, 몰라요. 영어로 외우라, 한글로 외우라? 한글로 외워야 돼요. 다시 한번. 가는 것은 이다 쉽다.
가는 것은 이다 쉽다.
차 가는 이다 빠르다.
이다 빠르다.
나는 걷는다.
나는 걷는다.
가기 위해.
가기 위해.
to부정사 용법이에요. 자, 그러면 눈 감고 한번 해보세요. 가는 것은
가는, 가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차 가는 것은 이다 빠르다.
세 번째 뭐예요?
나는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가는 것은 뭘, 뭐라고 하라고요? 예, 그걸 명사적용법이라고. 그 다음에 차 가는에서 뭐라 하라고요? 무조건 to go 하면 돼요.
To go.
가기 위해는 뭐라고 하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눈 감고 해보세요. 가는 것은 이다.
To go.
아, 이다를 같이 따라하려면 할 필요 없죠? 자, 이다가 뭐예요? 쉽다. 그렇죠. 차는 뭐예요?
Car.
가는.
Go.
그렇죠. 이 go가 아닙니다. Go 가면 안 돼요. To go를 받은 to 부정사니까 예, to를 넣어줘야 돼요. 반드시. 이다. 빠르다. 나는 걷는다.
I.
가기 위해.
To go.
그렇죠. 그래서 이 to 부정사가 맨 앞에 가는 것도 되고 두 번째 뭐가 돼요? 가는. 그래서 여러분이 중학교 다닐 때 옛날에 to go를 명사적 용법으로 배운 거예요. To go를 두 번째는 뭘 배웠어요? 여기에 car, 차를 설명해 주니까 형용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으로 배운 거예요. 그 다음에 나는 걷는다. 걷는다가 뭐예요? 동사예요, 명사예요? 동사죠.
동사.
걷는다를 설명해 주니까 뭐라 그런 거예요? 부사적 용법으로 배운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예, 할 필요 없죠? 외우는 거 요거만 외우면 돼요. 다음 주에도 제가 한번 시험해 볼게요. 자, 눈 감고 해보세요. 시작. 가는 것은 이다 쉽다.
가는 것은 이다
그 다음에 차 가는 이다 빠르다. 그 다음에 걷는다 가기 한글 외울 수도 있겠죠?
나는 위해. 네.
한글로 다음 주까지 외워보세요. 외우시는 분 박수 쳐드릴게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